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바로 E클래스 E220d 카브리올레 차량입니다. 얼마 전에 눈이 오긴 했지만 오픈하기 좋은 계절이 왔습니다. 그럼 빠르게 제원부터 보고 오시죠. 카브리올레 아시죠? 오픈되는 차량이란 거죠.
근데 오픈되는 거면 컨버터블 아닌가요?
이 부분을 모르실 수 있는데 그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컨버터블 또는 카브리올레, 뜻은 오픈되는 차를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 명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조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때는 스파이더라고 불리우는 곳도 있습니다.
스파이더? 그거 포르쉐 아닌가요?
포르쉐에서도 스파이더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페라리, 람보르기니 이런 슈퍼카에서도 오픈이 되는 형태를 스파이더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렇게 soft top과 그리고 hard top 두 가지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각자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대부분 hardtop보다는 soft top을 쓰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럼 다른 장단점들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차감에 있습니다. 오픈카고 벤츠다 보니까 조금 더 비싸 보이는 게 장점입니다. 두 번째, 좋은 연비입니다. 오픈카지만 디젤 모델이다 보니까 연비까지 챙겼습니다. 세 번째 장점, 4인승 오픈카입니다. 오픈카이지만 2열이 있어서 가족들을 태우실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에어스카프입니다. 에어스카프 기능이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아쉬운 출력입니다. 스포티한 주행을 하기에는 아쉬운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단점, 좁은 트렁크입니다. 아무래도 오픈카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좁습니다. 세 번째 단점, 디젤입니다. 정차 중에 올라오는 이 디젤 소리는 단점입니다. 네 번째 단점, 오픈카이다 보니까 구조상 나는 잡소리들이 많이 들립니다. 네, 앞모습을 보시면은 앞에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multi-beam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그릴도 기본적으로 다이아몬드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같은 경우에도 AMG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고, 앞에 본닛 후드 같은 경우에도 파워돔 형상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죠. 네, 엔진룸을 열어봤는데 이 차가 아직 5만 킬로도 안 뛴 차량이다 보니까 엔진룸 자체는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디젤 2000cc 엔진이고요. 마력수는 약 194마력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포티한 주행은 힘들긴 하지만 토크가 굉장히 높게 세팅된 차량이라서 일상주행을 하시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고가 크게 두 건이 있는데 앞쪽에 라디에이터 서포트를 교환을 했고 운전석 쪽 펜다를 교환을 한 차량입니다. 뼈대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꺼림직하다라고 하시면은 다른 차량을 찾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옆모습으로 와봤는데 제가 지금 오픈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확실히 오픈카 같은 경우에는 오픈을 해놓은 상태가 조금 더 멋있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AMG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후면부에 와봤습니다. 트렁크는 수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픈카다 보니까 top이 적재되는 이 하단 공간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좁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top을 열어놨기 때문에 이 부분이 내려와 있고, top을 닫은 경우에는 가이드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조금 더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 있습니다. 그 대신에 2열 시트도 폴딩이 되기 때문에 긴 짐을 싣기에는 크게 무리가 없는 트렁크 공간입니다. 네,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 일단 전차주분께서 여성분이셨는지 굉장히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해놓으셨네요. 근데 왠지 이분의 네일 아트도 이렇게 되어 있을 것 같은 예상이 드네요.
저도 딱 그 생각했거든요.
차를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잘 꾸미신 게 특징이네요. 이게 디젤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디젤의 소음은 정차 중에 있는 것 같아요. 주행을 하실 때는 정말 정숙하고 조용합니다. 카브리올레 차량이다 보니까 A 필러가 일반 세단보다는 조금 더 눕혀져서 세팅이 되어 있는 게 특징이죠.
분명히 평소에 봤던 E클래스인데 이게 괜히 열리니까 좀 다른 느낌이에요 지금.
확실히 오픈을 하면 오픈카가 주는 감성이 또 있는 것 같아서 그런 것 때문에 다 이런 오픈카를 타시지 않을까요? 피디님은 오픈카를 언제 잘 탈 것 같아요?
봄, 가을이 제일 좋지 않을까요?
봄, 가을이 가장 좋은데 요즘에 봄, 가을이 너무 짧아지고 있잖아요. 여름에 많이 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낮에는 햇빛이 너무 세서 오픈카를 타고 다니기에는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름철에는 야간에 오픈을 잠깐 하시는데 이게 또 습도가 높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밤에 오픈을 해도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오픈을 자주 하는 계절은 봄, 가을 또는 겨울입니다. 겨울철이 한파주의보 이렇지만 않으면은 오픈하기에는 오히려 여름보다 좋은 점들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E클래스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에어스카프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목 뒤에서 따뜻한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목 주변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오픈카 같은 경우에는 이 wind deflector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A pillar 위쪽에도 뭔가 튀어나오고 저기 C pillar 쪽에도 튀어나오는데, 이제 오픈을 하고 다니실 때 바람이 실내로 유입되는 거를 방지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보통 카브리올레나 쿠페 같은 경우에는 2열 시트가 좁아서 사람이 타기가 좀 힘들잖아요. 하지만 요 E클래스 카브리올레 모델은 2열도 꽤 괜찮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2열로 가서 보시죠. 2열 공간도 생각보다 여유가 있습니다. 등받이 각도가 조금 세워져 있다라는 단점 빼고는 이 무릎 공간 같은 경우에는 좀 여유가 있습니다. 한두 시간 정도의 거리는 충분히 가실 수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4인 가족이 타고 여행을 다니셔도 좋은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타고 가다가 전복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죠?
뒤쪽에 보시면은 롤 bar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차량이 전복되는 걸 감지하면은 이 뒤쪽에서 이렇게 바 같은 게 튀어나와요. 그래서 이 승객이 머리가 땅에 닿지 않도록 하는 롤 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대신에 안전벨트는 꼭 하고 계셔야겠죠. 카브리올레 말고 쿠페 모델을 많이 운행을 해봤는데 쿠페 모델 2열이 조금 더 각도가 눕혀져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컨버터블 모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각도가 쿠페보다는 조금 세워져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하지만 카브리올레 모델 치고는 2열 무릎 공간에 있어서는 만족할 수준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E클래스 카브리올레 보셨는데 차를 잘 모르신 분들이 보셨을 때는 이게 오픈카이고 또 벤츠이다 보니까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오픈카 같은 경우에는 일반 차량보다는 조금 관리를 신경 써줘야 하는 부분도 있지만 오픈이 된다는 이 개방감 하나로 모든 걸 다 커버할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에 다른 차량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